5분 막 들어서고 계시는데요. 예. 예, 우리 대통령님 지금 오고 계십니다. 대통령님 힘내세요. 대통령님 힘내세요. 대통령님 사랑합니다. 건강하십시오. 대통령님 힘내세요. 예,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이제 들어가셨습니다. 지금 4시 55분에 들어오셨는데 게이트 문으로는 몇 시에 들어가시는지 체크해 볼게요. 네, 지금 4시 55분. 네, 4시 55분. 예, 4시 55분에 게이트 문으로 들어가셨습니다. 예, 대통령님 치료 잘 받고 나오십시오. 이제 들어가고, 저 그래도 불이 좀 보이시네요. 대통령님 치료 잘 받고 나오십시오. 4시 55분에 들어가셨어요. 예, 병원, 예, 게이트 문으로 4시 55분 정확하게 들어가셨습니다. 우리 대통령님 치료 잘 받고 나오십시오. 예, 수고들 하셨어요. 우리 기동대 아저씨들 고생하셨습니다. 예, 우리 대통령님, 네, 치료받으러 4시 55분에, 4시 33분에 서청대에서 출발하셔가지고, 예, 4시 55분에 들어가셨습니다. 네, 한 2시간 걸리실 것 같아요. 예, 한 7시쯤, 네, 나오실 것 같은데요. 네, 24번째, 재수감 이후에 24번째로 치료받으러, 통원 치료받으러 오셨습니다. 오늘로서 옥중투쟁 1064일째입니다. 여러분, 우리 대통령님께서 긴 시간 이렇게 긴 여정을 투쟁하고 계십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아니면 이 긴 여정을 투쟁할 그 마음의 단련이 되신 분이라 우리 대통령께서는 잘 이겨내고 계십니다. 정말, 예, 존경합니다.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정말 존경합니다. 네. 1064일째. 예. 아우, 예, 앵두님, 노노님 감사합니다. 나의 세상님. 세상은 볼 것, 들을 것, 배울 것도 많습니다. 근데 주인이 아닌 사람이 나쁜 욕심을 내고 있습니다. 말 안 들으면 몽둥이가 약이라고 했지요. 예, 맞습니다. 청와대에 지금 문어봉이가 그러고 있죠, 여러분. 네, 등대지기님 감사합니다. 아다 강대국님, 네, 금이님, 예, 그거 잘 안 보여요, 뒷자리는. 박현승님, 예, 대통령님 빨리 회복되시길 바랍니다. 이윤재님, 차 내부를 보셨나요? 차 내부는, 예, 앞에 운전석하고 조수석은 뚜렷이 보이는데 뒤에는, 예, 커튼이 차량을, 예, 커튼이 쳐져 있어가지고, 예, 잘 안 보여요. 근데 제가 모니터링 방송 끄고 다시 해볼게요. 여러분들도 모니터링 한번 해보세요.
네, 달라스님. 일찍 일찍 들어오시거나 한 제 시간에 늦게 들어오시거나 나가는 시간은 똑같은 것 같습니다. 한 7시, 6시 반에서 한 7시 반 사이에 나가십니다. 오늘 7시쯤 나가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 네, 금이님. 불이 켜 있으면 그림자라도 보이거든요. 우크. 네. 여러분들 한번 모니터링 해보세요. 저도 이제 방송 끄고 있다가 모니터링 한번 해볼게요. 뒷좌석. 근데 뒷좌석이 거의 안 보였어요. 안 보이고 옆에서 제가 최고로 카메라 앵글을 당겨가지고 이렇게 해보면은 전번에는 흰 하얀 마스크 쓴 거, 예, 마스크하고 얼굴이 조금 보였어요. 그때 제가 따로 그 영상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예, 그리고 나서는 잘 안 보였어요. 오늘은 이따가 다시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 타시질 않았다 한데. <laughs> 아유. 경찰분들이 오늘은 더 많이 나와 계셨어요. 다른 날보다 기동대 경찰들이. 예. 대통령께서는, 예, 오신 거는 확실합니다, 여러분. 네, 달라스님, 네. 저는 우리 박근혜 대통령님, 네, 치료받으러 오시고 가시는 거 보면은, 예, 행복합니다. 그나마, 서청대에 계시는 것보다 서청대에 계시면 마음이 아프잖아요. 그래도 병원에 오셔서 치료라도 받고 좀 쉬었다 가시는 게, 예, 좀 마음이 놓입니다. 이나마 이거라도 호송 차량이라도 대통령이 타고 계시다는 거, 예, 볼 수가 있잖아요. 안 그러면 거기 서청대에 계시면 누가 하나 우리 대통령님, 네, 그림자 하나도 볼 수가 없잖아요. 예, 그래서 저는, 예, 대통령님이 오시는 월요일, 목요일은 모든 일정 취소하고 여기에 대통령님, 예, 배웅해드리고 맞이하는 거, 예, 일가로 지키고 있습니다. 네, 여러분 그럼 여기서 방송 잠시 중단하고 이따가 다시 열겠습니다. 여러분 행운방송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